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JOURNEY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8044에 펫법, 길드 버프, 영약, 격조 폭파식 heal up까지 하고 HP가 463만. 데미지 한번 볼게요. 레전드 1 기준으로 81억? 오늘 박제의 날인가? 세신 분들 위주로 많이 박제하기 위해서 신청하시네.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악몽무기 풀강 189%, 4디틀 1 2면했다가 힘악몽 정령석 풀강에 메아리 울림 세트죠. 예, 다 풀강했다가 최소 데미지 12%, 최대 데미지 6%, 최대 데미지 6%, 무공 속성 2%, 최대 데미지 5%, 최대 데미지 5% 이렇게 되셨고, 미칼라 참 풀강 투업에 매혹토템 풀강에 악몽유물 2강이시네요. 뭐 이거 방어구 쪽은 굳이 언급 안 할게요. 예, 어차피 잘 맞췄기도 했고 이제 8일 후에 새로운 방어구 나오니까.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각성 잘하셨는데 여기서 더 좋게 하신다면 알죠? 무공속성 퍼센트에다가 최대 데미지 크대 뭐 이런 거 박힌 쪽으로 하시는 건데 제대로 하려면 몇백억 드실 테니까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메아리 울림 이거 왜 잠금했어요? 각성 돌리셔야 할 것 같은데? 최소 데미지라서 거슬려요. 예, 거슬려가지고 돌릴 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근데 난 최소 데미지 중요하게 여겨 라고 하면 그대로 냅두시고, 최대 데미지 6%밖에 안 돼요. 6%밖에 안 됩니다. 5%밖에 안 돼요. 5%밖에 안 돼요. 돌려줘요. 기왕이면 무공속성 2%가 베스트고요. 그거 말고는 이쪽에서 제가 딱히 드릴 피드백은 없을 듯? 그 다음 패션! 상극길반 5강에다가 풀참 풀강에 탱크토템 풀강에 상극 길드유물 5강. 여기도 제가 딱히 드릴 만한 피드백이 없죠? 잘하시고 계시죠? 그 다음 특수! 아스마 특별한 손수건 도전 전복자 페넌트 67강, 상급 길드 수호신 휘장 5강, 연합 휘장은 8강, 잔상 풀강 나침만 카드 S열쇠 10강 했다가 리리오페 목걸이 5강 투어, 악몽교범 풀강 투어, 미칼라 스티커 풀강 투어, 아르고스 벨트 풀강 투어, 신장브로치 풀강 투어, 미노스 첫번째 세번째 배지 둘 다 풀강에 투업 3업, 미아리샘 두번째 네번째 둘 다 도강에 3업 투어, 강인한 제칼 배지 11강에 미제벨 배지 55레벨. 일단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싹 다 풀강인데 이건 왜 5강이에요? 아, 풀강짜리 액세서리는 몇 개 대리강 받아가지고, 아, 그렇다면 뭐 이거 풀강 못 찍는 거 뭐 납득됐어요. 뭐 어차피 급한 것도 아니잖아요. 천천히 풀강 찍고요. 요거 각성 옵션 좀 애매하거든요. 이것만 좀 돌려줘요. 나머지는 괜찮던데. 나머지는 그나마 괜찮던데. 뭐 그거 말고는 이제 뭐 요거 R등급 뭐 계속해서 꾸준히 노리시는 거밖에 없겠네. 그 다음에 gem! 성역gem 세트, 길드gem 세트, 최리리지노, 아가시로 악몽잼이죠. 근력이라든지 무공속성이라든지 그런 거 13장만 남았죠? 굳이 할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 끼고 계시고, 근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거 들어가 계시고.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도감 보겠습니다. 1045개, 507개, 30개. 운빨 하나 남았고, 4인공대 하고 계시게 되고, 뭐 이거는 뭐 힘내시고, 이거 조각사만 남으셨고, 뭐 계속 꾸준히 해줘요. 예, 계속 꾸준히 해줘. 그러면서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꾸준히 해줘요. 얼마 안 남았네. 그 다음에 읍적이에요. 22랭크. 격투 업적 하나도 안 돼있지. 이 상태라면 23랭크 노리긴 힘들 건데, 그래도 다음 대규모 업데이트 때 업적 더 추가되면 23랭크 가능하실 거거든. 쉬운 것들 심심하실 때 좀 해줘요. 해줘. 이런 거 하시면서 포인트라도 좀 쌓아둡시다. 그 다음에 평판 잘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룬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는 딜에 도움 안 되는 거, 하나는 딜에 도움 되는 거. 아무리 1tier 중에 하나가 최소 데미지라 해도요, 가운데 맛깔난 거 박혔고, 그 다음에 타격지 쿨감 있고, 지배력 2개 박혔고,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있다 해도 아발했다가 근력 1500. 난 이거 계속 들고 갈 만한 룬인 것 같은데? 님은 어떻게 생각해요? 룬은 여기서 끝? 오케이. 평생 안고 가세요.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계시고, 초월 스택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하게도 레벨이 레벨인 만큼 잘하고 계시겠지? 그 다음 메모리얼 소울블레이드 5렙, 이베이전 5렙, 크로스 3렙. 아, 거슬리겠다. 크로스 3렙인 거. 그리고 세트 효과는 인피니티 안 쓰니까 스킬 데미지 잘 띄우셨고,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62%. 이거 뜨셨네요. 무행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 좋고, 세트 효과 좋고, 레비는 또 기본 베이스 좋고, 세트 효과. 아이고, 이거 세트 효과 왜 이래 이거. <laughs> 이거 퀄리티가 좀 그런데요. 예. 초월은 흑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이것도 좀 퀄리티가 아쉬운데. 초에는 기본 베이스 좋고, 세트 효과 이것도 퀄리티가 좀 그런데. 사이언 같은 경우에는 검호 각성일 19렙, 각성기 5렙. 아, 요즘 각성기 주교도 올라갔는데 이거 레벨 좀 높이시는 거 권장드리고, 세트 효과는 레전일 꾸준히 띄우셔야겠고, 게네페는 세트 효과에 딜에 좀 도움되게 해주셨네요. 예. 딜에 좀 도움되게 두셨네. 제가 보기에는요, 님 일단 우선순위는요, 이거 각성이 레벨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 이거 레전드도 아니고요, 레비 세트 효과랑 초엔 세트 효과 이 두 개일 것 같은데요? 아니 이게 퀄리티가 너무 별로예요. 너무 별로라 그래. 이거 하신 다음에 그때서야 이제 사이암 쪽 그리고 각성이 이런 거 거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이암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레전 1 띄우시던, 만약에 그거 안 뜨면 스킬 데미지 뜨시면 일단 냅두고 나중에 모았다가 더 돌려주시는 식으로 하시면 되고, 검호각성 2는 좀 많이 좀 올려봐요. 5렙은 좀 너무하잖아.
그러면서 뭐 일반 쪽에서 memorial 파편 꽤나 여유 있는 것들 수치 더 높여주시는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좀 높일 만한 것들은 좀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소환수 당연하게도 잘하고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를 보자면 정석이죠? 예, 정석이지. 이거는 관통력 계산해보셨죠? 계산해보고 이렇게 한 거 맞지? 근데 이거 내려도 결국엔 이거라서 굳이 할 필요는 없죠. 예. 그 다음에 특성도 잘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각성석 최대 데미지 46%, 그리고 최소 데미지 4%죠. 각성석 좋은 거 괜찮은 거 끼고 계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뭐 크로스블레이드 1렙까지 찍어두시고 잘하고 계셔요. 굳이 내가 여기서 피드백 드릴 건 없을 것 같은데. 소울블레이드 1렙도 있고. 여기에서 뭐 더 찍고 싶다면 이제 파괴 본능이라든지 최대 데미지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최소 데미지 있잖아. 최종 최소 데미지 이쪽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딜에 연관된 것들 계속 찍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엘리 스킬입니다. 운적인 거 하나 남으셨네. 화이팅 하시고. 기간제 같은 경우는 공격 스킬 헌터의 힘, 길드 가오, 스트레스 가오, 출소강, 스타일, 명중 스킬, 경험 스킬. 있을 건 다 있네요. 초인은 이제 뭐 10등급이고 하나씩 max 찍는 식으로 하시네. 뭐 잘하고 계셔요. 뭐 10등급이면 뭐 하나씩 max 상관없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애완동물입니다. 일단 잠재력 볼게요. 잠재력도 이렇게 잘하셨잖아요. 진짜 memorial이 가장 좋아. 어쩔 수가 없어. 뭐 여기에서 더 바꿀 건 없네요. 더 바꾸고 싶다면 뭐 당연하겠지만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식이 있겠죠. 메인펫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재분배 잘하셨고, 그리고 애완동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벤트로 얻는 펫, 뭐 굳이 살 필요 없는 펫, 퀴즈로 얻는 펫 빼고는 다 하셨죠. 뭐 더럽게 비싼 펫들도 다 있잖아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에는요, 거의 할 게 없죠. 예, 거의 할 게 없지. 근데 거의 할 거 없는 가운데 그래도 좀 하면 좋은 것들 있잖아요. 하면 좋은 것들. 예. 이런 것들 좀 하시면 될 듯. 이런 것들 좀 하시면 될 듯. 뭐 그래봤자 얼마 안 남았잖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해요. 그 중에서도 spec up 효율이 좋을 만한 게 아까 말했던 요거 너무 퀄리티가 별로입니다. 전체적으로 잘하셨지만 조금 부족한 모습이 있잖아. 거기만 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 말고 이제 그런 쪽 하시면서 계속해서 leveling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만렙 아니니까. 그러면 여기까지예요.